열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요셉은 야곱이 특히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에게는 형들에게는 없는 화려한 채색옷이 있었습니다.
형들, 내가 꾼 꿈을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묶고 있었는데 곡식, 네 곡식단이 일어서고 형들 곡식단이 내 단에 둘러서서 절을 했어요.
내가 정말 우리의 왕이 되겠다는 말이냐? 내 꿈 때문에 더 미워진다. 요셉의 꿈 때문에 형들은 더욱 그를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형들이 요셉을 죽이기로 결심하고 그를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하지만 유다의 제안으로 요셉을 이스라엘 상인들에게 팔아넘겼습니다. 그를 죽이는 것보다 이 상인들에게 파는 것이 낫지 않겠어? 요셉은 이집트로 팔려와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노예로 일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그는 모든 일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신뢰하여 그의 집안 모든 일을 맡겼습니다. 요셉, 너는 참으로 신실하고 지혜롭구나. 내 집안 모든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감사합니다, 주인님.
그러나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습니다. 요셉은 거절했습니다. 이에 보디발의 아내는 거짓으로 요셉이 자기를 범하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히브리 사람이 나를 범하려 했어요.
요셉을 감옥에 가두어라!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느꼈고 감옥의 관원장은 요셉을 신뢰하며 감옥의 모든 일을 맡겼습니다. 감옥에서 요셉은 바로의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나는 꿈에서 포도나무가 자라서 내가 그 포도를 짜서 바로의 잔에 따랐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삼 일 후에 복직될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꿈에서 내가 떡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가는데 새들이 그 바구니의 떡을 먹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삼 일 후에 처형될 것을 의미합니다.
요셉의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은 복직되었고 떡 맡은 관원은 처형되었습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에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 년 후 바로가 이상한 꿈을 꾸고 그 의미를 알지 못해 괴로워했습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이 요셉을 기억하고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왕이시여, 감옥에 요셉이라는 히브리 청년이 꿈을 해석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꿈에서 살찐 소 일곱 마리가 나일강에서 나오고 그 뒤에 흉한 소 일곱 마리가 나와서 살찐 소를 먹어치웠네. 또 꿈에서 무성한 이삭 일곱 개가 나오고 그 뒤에 바싹 마른 이삭 일곱 개가 나와서 무성한 이삭을 삼켰네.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왕께 미리 보여주신, 보여주신 것입니다. 일곱 해 동안은 큰 풍년이 있을 것이고 그 후에 일곱 해 동안은 큰 기근이 있을 것입니다. 왕께서 지혜로운 사람을 세워 이 풍년 동안에 곡식을 저장하게 하소서.
바로는 요셉의 지혜를 인정하여 그를 이집트의 총리로 세우고 곡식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요셉, 너를 이집트의 총리로 임명하겠다. 내가 나라를 다스리라. 기근이 시작되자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사러 이집트로 왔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형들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구나. 그들 마음을 실험해보자. 너희는 정탐꾼이로다. 너희에게 장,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려면 막내 동생을 데려오라.
요셉은 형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변했음을 확인하고 자신이 요셉임을 밝히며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나는 너희가 판 요셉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요셉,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요셉의 가족은 모두 이집트로 이주하여 함께 살았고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이루신 일을 찬양하며 살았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전쟁 중이었습니다. 블레셋의 거대한 전사 골리앗은 매일 이스라엘 군사들을 조롱하며 그들과 싸울 용감한 사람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나와 싸워서 이길 자가 누구냐? 당장 나와서 싸워보거라. 싸워.
이스, 이스라엘 군사들은 모두 두려워하며 물러섰습니다.
아, 찾았다.
그때 어린 목동 다윗이 형들에게 음식을 전하러 아버지에게 갔습니다.
아들아, 가서 가서 형들에게 음식을 전해주고 그들이 잘 있나 보고 오너라.
다윗은 전쟁에 도착해 형들을 만났고 골리앗의 도전을 들었습니다. 다윗은 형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다윗, 너는 아직 어리다. 그와 싸우기에는 무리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골리앗도 물리치겠습니다.
사울왕의 막사 사울왕이 다윗을 부릅니다.
근데
아, 대체 뭐야?
너는 아직 어린 소년이니 이 싸움은 두려울 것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저는 이길 수 있습니다.
어우.
그렇다면 주의 가호가 있길 바라네.
다윗은 갑옷 대신 자신의 물맷돌 다섯 개를 챙겨 전쟁으로 나갔습니다.
어, 있어? 나가야죠.
엘라 골짜기 다윗과 골리앗이 서로 마주했습니다.
하하하. 나와 싸울 게 이 조그마한 아이냐? <laughs> 챙긴 게 이, 이 막대기 이거밖에 없다니. 하하하하.
어, 어, 하는 거야? 어, 어, 던진다, 이제.
나는 이길,
어, 어, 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나를 이기게 해주실 거다.
어,
다윗은 돌 하나를 골라 물매로 던졌고
어, 던져. 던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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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돌은 골리앗의 이마에 정확히 맞아 골리앗은 쓰러뜨렸습니다.
이런 조그마한 애가 나를.
명령기다, 명령기.
이스라엘 군사들은 용기를 얻어 블레셋을 물리쳤습니다.
어, 어떡해.
이스라엘 군사들은 만세를 외쳤습니다.
만세.
만세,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승리 주셨다.
아오. 오.
다윗의 믿음과 용기로 이스라엘은 승리하였고 다윗은 이후로도 하나님께 충성하며 많은 위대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와.
네.
네, 옛날 옛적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자신이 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아버지, 돈도 많으신데 미리 좀 주세요. 그래, 나, 나 주마. 어, 아니.
아버지는 작은 아들에게 유산을 주었고 작은 아들은 그 돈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거기 거기 돈 많은 친구 나랑 가서 술이나 마시자.
와, 돈이다. 어, 오케이, 콜.
작은 아들은 먼 나라로 가서 방탕한 생활을 하며 모든 돈을 낭비했습니다. 곧 그 나라에 큰 기근이 들어 작은 아들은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내 돈. 아, 배고파라. 이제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아버지한테 돈이라도 일하고 싶다고 말해야겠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갔고 아직도 먼 거리에 있을 때 아버지는 그를 보고 달려가서 맞아 주었습니다.
아이고, 배야, 배고파라. 돌아왔구나, 아들아. 아버지, 아닙니다. 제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종이라도 입으세요.
장사. 너는 내 아들이니까. 여봐라, 그 종옷을 좀 가져오고 송아지 한 마리 잡아서 잔치를 열어라.
큰아들이 들에서 돌아와 집에 잔치 소리를 듣는다. 종에게 다가간다.
무슨 일이냐? 무슨 잔치가 벌어지고 있느냐?
당신의 동생이 돌아와서 당신의 아버지께서 잔치를 여셨습니다.
음. 아버지, 제가 신발도 닦아드리고 물도 떠다드리고 다 했는데 왜 저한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안 잡아주고 저 거지 같은 애한테만 송아지 잡아주고 잔치 열어주세요?
아들아, 너는 나랑 같이 있었잖니. 하지만 작은 아들은 이제라도 돌아왔으니까 즐겁게 맞아줘야 되지 않겠니?
자, 이렇게 아버지는 작은 아들을 다시 받아주고 큰 아들에게 사랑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용서를 상징합니다.
잔치를 베풀어라.
아, S S. 차렷 경례. Yes, sir.